좋습니다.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머리가 경진이형 머리예요네네 네, 야우야. 같은 미용실. 네이 오시겠습니다. <laughs> 아 유로피안 느낌. 어, 자기소개 해주세요. 네. 아 반갑습니다. 저 여기 옆에 ST 티 실용음악학원의 원장. 와 원장님 원장님. 어, 저번에 어, 원장님 저번에 왔었는데 와, 아티스트 저번에는 아마 저희 선생님이 왔었거든요 아 원장님 원장님 와 멋있다 네. 아 누가 아이, 원장님이세요. 네. 네. 봐도 원장님이세요 어, 봐도 예술적인 네. 그런 분이셨거든요 느낌이 네 ST 네. 음악학원 네, 네, 네. 광고 한번 해주세요 아 바로 이쪽 옆에 있고요 아. 네, 옆에 타르타르 건물 옆에 이제 ST 실용음악학원이라고 있는데 ST? 지금 원생이 네, 지금 거의 한 60명이 넘어요. 와, 진짜. 네. 원장님이 오늘 노래 부르시면은 또 이제 여기서 또 가실 거 아니에요. 네, 네. 그쵸 그렇죠. 네, 네. 근데 죄송한데 투샷이 너무 이뻐요. 아, 그래요? 아. 잘 나와요? 네, 삼각김밥. 삼각김밥이에요. 네. 오. 네, 여기는 참치마요. 여기는 네. 좀 불닭 불닭김이요 네, 네 미나미 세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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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. 아들 대 축하드립니다. 아니, 어, 뭐 그러면 원장님이시면 기본적으로 여기 학원에 대해서 좀 오래된 여사가 있나요? 아니면 몇년된 학원인가요? 어, 여기 학원 자리 자체는 10년 정도 됐어요. 아, 10년? 오. 네, 이제 새로 리모델링하고 네. 이름 바꿔서 진행한 지는 이제 네. 한 반년 정도. 어, 진짜. 네. 아, 근데 오늘 진짜로 네. 원생들 많이 갈것 같아요. 원장님이 네. 잘하냐? 그렇죠. 아니면 못 하냐? 네, 네. 거기 달린 것 같은데요. 네, 그렇죠. 네. 잘하면 여기서 또 누가 갈지 모르죠. 아유, 그렇습니다. 저희 고객지 사장님이 하실 수도 있고. 네, 지금은 네, 은한 60여 명 네. 수강생이 있지만 네네. 오늘 뭐 80명, 90명이 네. 될수 있거든요. 네, 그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노래 하실 건가요? <laughs> 존박의 빗속에서. 네, 돌아가겠습니다. 갑니다. <laughs> ST 보컬 트레이닝 원장입니다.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<목소리> 온종일 비맞으며 그대 생각해 떠나야 했나요 나의 말을 이렇게 빗속에 남겨 주가요. 베네리노 음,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. I. you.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은 가슴 깊이 생각하네 가슴 깊이 생각 감사합니다. <laughs> 시 음악하고, 역시 탈라요. XT 원자카데미 네, 네. 아, 아니 내가 배워야겠어. 아, 내가 그러니까, 배워야겠어. 너무 잘해요. 어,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. 아니 아, 저 댓글 보니까 농구 농구님께서 저 친구 유난이 노래 잘하게 생겼다. 아, 네. <laughs> 아니, 진짜, 진짜 원자님이만큼 정말 수강생들이 듣고 많이 울것 같아요. 아, 네. 네또 그러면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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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은 네. 저희가 할인 있나요? 무료로 오 체험, 진짜요? 체험 레슨 한 번씩 아 체험 레슨 여러분 네, 체험 레슨 한 번씩 네, 자잘 기억하세요 이거를 보고 오시는 분들은 체험 학습 1시간짜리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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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험 레슨 한 레슨 체험 레슨 가겠습니다. 1회 네네 네, 제가 가겠습니다 아, 네. 저 갈게요 진짜. 네 좋습니다, 네. 네. 좋습니다. 아, 네. 앞으로도 감사합니다. 저희 자주 의견 할 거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유, 저 선생님들 많이 보내겠습니다. 아이, 네 원생 중에 또 네, <laughs> 네, 새싹들 네. 보이잖아요. 아유, 네 저, 저, 일로 좀 푸시 좀 해주세요. 좀, 네, 네, <laughs> 네 감사합니다. 영역평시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원장님. 아, 아 정말 좋네요. 아, 네 1회 네. 체험권 여러분 꼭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s 기 실용음악학원 여기 계신 분들도 하고 싶으면 바로 달려가서 말씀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. 네.